예, 이제 우리가 오늘 원래 이제 그 절기로는 종려주일이긴 하지만 이제 고난주간으로 저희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성금요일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장사 지내시고 토요일에 무덤에 계시고 주일 아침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그 예루살렘 입성과 고난과 죽음과 그리고 부활의 동선을 이번 주에 같이 좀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나무에 달린 왕이라는 주제로 해서 요한복음 19장 19절 뿐만 아니라 다른 몇 가지 구절을 가지고 십자가에 대해서 또 우리가 십자가의 이야기는 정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저희들의 찬송이요 또 샘물입니다. 저희들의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십자가 이야기에 굉장히 다양한 측면이 있는데 오늘은 그 측면 중에 조금 또 다른 부분을 제가 조금 같이 나누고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목이 나무에 달린 왕이잖아요. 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드십니까? 여러분, 우리 십자가를 사실 이 교회의 그 우리가 배경으로 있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일단은 그 나무에 달린 왕이라는 그 오늘 우리 목사님도 이야기하셨던 그 모순입니다. 모순. 왕이 무슨 나무에 달립니까? 왕은 왕좌에 있어야 하고 천하를 호령해야 되고 군대를 거느리고 항상 승리해야 되는 것이 왕의 모습인데 저희들이 따른다고 하는 그 왕은 나무에 달려있는 <laughs> 왕입니다. 굉장히 우스꽝스러울 뿐만 아니라 그런 왕을 추종한다는 그 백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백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 있으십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미쳤나? 내가 왜 갑자기 그렇게 내가 제정신이 아닌가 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 이번에 저기 그 주제가 그 radical gospel이었잖아요, 그죠? 예. 그 수련회 지나시면서 좀 마음이 좀 쉽진 않으셨죠, 그죠? 예. 이 복음이 항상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급진적인 것입니다. 왜 급진적인 것인가? 그 복음이 십자가와 무슨 연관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오늘 조금 말씀을 통해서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십자가를 다루기 전에 그 나무에 달리신 왕이신 예수께서 오늘 우리 찬양에 들어 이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그분의 입으로 먼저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4장 43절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같이 좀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 예, 나와 있으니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복음입니다. 우리가 radical gospel, 우리가 이번에 수련회 때 그 주제인 가스펠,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복음이 대체로 보면 사람들에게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자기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다 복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대체로 좀 그렇게 쓰시죠. 예를 들면 로또 복권을 맞았다. 복음이죠. 아파트 평수가 늘어났다. 또 복음입니다. 그리고 좋은 차를 사게 되었다도 복음이고, 다들 선망하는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다도 복음이고. 그래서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보면 복음이 자기중심적인 이야기로 좀 가득 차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우리가 뭔가 좀 이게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낌새를 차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라는 것을 항상 자기중심적, 그리고 나한테 이로운 것, 나에게 유익한 것으로만 생각하면서 복음의 범위도 짧아졌고 좁아졌고 복음을 이해하는 어떤 왜곡된 어떤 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은데 복음을 그렇게만 이해를 하니까 어떠는가 하면 잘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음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 때문에 이 땅에 왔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주목해야 될 단어는 복음이라는 단어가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와 항상 같이 붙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복음은 단독으로 작동하는 법이 없습니다. 복음이라는 단어는 항상 하나님 나라의 복음, 나중에는 이제 주 예수의 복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나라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복음과 하나님 나라가 항상 결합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우리가 사복음서에 많이 나오는데, 사복음서와 바울의 서신에 많이 나오는데, 이 복음서가 써졌을 시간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입니다. 그죠? 우리는 사실 시간 간격을 완전히 무시하고 복음을 우리 중심적으로만 생각을 하는데, 원래 복음은 우리말도 아니에요. <laughs> 이 말이 써졌을 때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기록되었고, 그 그리스어로 기록된 복음이라는 뜻은 말 그대로 진짜 good news입니다. 영어로 번역되고 우리나라로 번역돼서 좋은 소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소식으로 번역된 그리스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의 개인의 부귀영화와 안녕과 관련된 단어가 아닙니다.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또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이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 때 유앙겔리온은 원래 무엇과 관련됐는가 하면 로마 황제의 움직임과 관련된 공식적이고 정치적인 용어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정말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앙겔리온은 절대로 개인이 사사로이 쓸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항상 이야기할 때마다 이 이야기의 내용은 황제의 움직임 또는 제국의 움직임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 비석에 나오는 어떤 유앙겔리온의 쓰임새가 있는데, 우리가 첫 번째 황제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 아우구스투스 황제입니다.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태어날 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태어나고 황제의 자리를 차지하고 할 때 그 모든 뉴스가 유앙겔리온이라는 말로 표현됐었습니다. 그러니 그 당시에 지중해 전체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에서 이 유앙겔리온을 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 사람 바로 황제예요, 황제. 황제가 태어났다. 황제가 즉위했다. 그 다음 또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면 황제가 군대를 거느리고 자기가 정벌하러 어떤 땅을 가는 것입니다. 어떤 도시가 반역을 해요. 그럼 이 반역하는 도시 앞에 딱 가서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 군단이 있죠. 군단을 딱 앞에 딱 놔두고 전령을 하나 보냅니다. 이 전령을 보내서 그들에게 전파하는 메시지가 유앙겔리온입니다. 근데 이 전파하는 메시지인 유앙겔리온의 뜻이 뭘까요? 어떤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까? 자, 여러분에게 반항하는, 여러분이 왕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에게 반항하는 도시가 있어요. 도시 앞에서 이제 기회를 줘야 되겠죠, 그죠? 살 기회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유앙겔리온을 보냅니다. 이 유앙겔리온의 내용이 뭔가 하면 이런 것들입니다. 대체로 비슷한데, 로마 제국의 군대와 통치가 너희 문 앞에 와 있다. 너희 성문 앞에 와 있다. 너희들에게는 양자택일의 운명만이 남아있는 것이다. 첫 번째 운명은 무엇입니까? 유앙겔리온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예, 전쟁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평화와 안녕이 보장되는데 한 가지 조건이 있죠. 로마 제국에 완전히 복종해야 됩니다. 완전히 엎드려서, 납작 엎드려서 복종해야 됩니다. 요즘 우리 21세기 대세가 뭡니까? 미중 간의 전쟁이죠. 우리 어느 쪽에 붙어야 되죠? 지금 다들 머리를 엄청나게 쓰고 있습니다. 이게 유앙겔리온이에요. 우리 대통령이 이제 다음 달에 미국 가시는데 대통령이 듣는 이야기가 유앙겔리온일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제국의 대세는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하자는 대로 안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그 보기를 여러 군데서 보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유앙겔리온의 모습이고, 과거의 유앙겔리온은 로마 제국의 황제의 동정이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유앙겔리온을 거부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든 도시 전체가 몰살되거나 심지어 어느 민족 하나가 몰살되거나 어느 나라가 몰살되는 것이 유앙겔리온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이 지금 뭐라 그러죠? 유앙겔리온 때문에 오셨다 그랬어요. 근데 어떤 유앙겔리온이요? 앞에 유앙겔리온의 종류가 다릅니다. 그 당시 대세는 로마의 유앙겔리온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유앙겔리온은 뭐죠? 하나님 나라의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제국의 통치는 단 한 나라, 로마 제국 외에는 통치자가 없었어요. 황제의 명령에 거역한다는 것은 지중해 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어떤 한 사나이가, 목수였던 한 사나이가 갈릴리에서 또는 요단강에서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딱 선포하신 첫 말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때문에 내가 왔다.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야 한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미쳤구나. 그런데 그분을 미친 분이 아니고 진짜 왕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국의 유앙겔리온 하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나라라는 또 다른 나라의 유앙겔리온을 선포하신 이분을, 아, 진짜 나의 왕, 내가 따라가야 될 주인, 진리의 수호자이시고 내가 그분의 나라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결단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어떻는가 하면 유앙겔리온의 대상은 로마 제국이 아니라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도가 어떻는가 하면 두 나라가 충돌하는 구도예요. 제국, 그 당시에 모든 것들이 대세였던 로마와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가 지금 정면 충돌하는 그런 대세라는 겁니다. 마치 지금 미국과 중국이 막 정면 충돌하듯이 이때 정면 충돌하는데 여러분 보시기에는 상대가 안 될 것 같죠? 예, 그게 그 당시에 사람들의 대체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유앙겔리온을 진짜 유앙겔리온, 내 삶을 바꾸는 유앙겔리온, 나에게 정말 좋은 뉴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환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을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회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단순히 내가 뭐 좀 잘못했네, 어쩌면 좋지, 막 좀 울고 좀 마음의 감정을 털어버리면 좀 좋아지는 거 아닌가, 이게 회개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본질은 나라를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소속되었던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여러분의 패스포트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그것을 사실 한 몇십 년 전에 경험했었습니다. 1910년에 우리에게 있었던 일이 뭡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빼앗았었습니다. 그때는 한반도 전체가 일본의 말발굽 속에 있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일본 중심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그때 유앙겔리온이 뭐겠습니까? 1910년부터 1945년까지는 한반도 전체의 유앙겔리온이 뭘까요? 일본이 대세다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대세인데 여러분, 유앙겔리온을 듣고 나면 어떻는가 하면 자기의 매일의 삶이 바뀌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 대세에 따라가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이혁진인데 제가 만약 1910년부터 45년까지 살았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제가 이제 일본의 유앙겔리온을 따라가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제가 이름을 빨리 바꿔야 돼요.
그럴 수 있긴 해요.
나카무라 이혁진상으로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그렇게 이름을 바꾸고, 제가 이름만 바꿔도 되겠어요? 네. 내 머리 모양도 일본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옷도 일본식으로 바꾸고, 내가 사는 모든 삶의 방식을 일본식으로 바꾸는 변화가 일어나도록 돼 있어요. 유앙겔리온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그게 대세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내 모든 시간을 일본이 대세인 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출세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거기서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거기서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까? 이것에 나의 모든 인생을 집중하는 것. 그게 유앙겔리온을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유앙겔리온이 그때 있었어요. 그게 뭐였는가 하면 독립될 대한민국에 대한 유앙겔리온이었어요. 여러분, 이 유앙겔리온을 믿은 사람들은 그 당시에 진짜 헛것을 믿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했겠죠, 사람들이. 왜냐하면 일본이 다 대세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냥 헛것을 믿었을까요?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도 자신의 삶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만주로 도망가서 거기서 독립군하고, 상해에 가서 임시정부 세우고, 그리고 국내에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교육사업하고 경제를 일구어서 그 돈으로 독립군 군자금 대주고, 하와이에 가서 미국하고 외교해가지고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힘쓰고, 그들에게 있어서 유앙겔리온은 독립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때는 독립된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멀리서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이 자신의 실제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고 그 유앙겔리온을 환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는가 하면 자신의 일상의 삶이 바뀌었어요. 이게 예수님이 오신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또 다른 유앙겔리온을 이야기하고 로마는 로마 제국의 유앙겔리온을 이야기하니까 제국과 하나님의 나라가 충돌하게 되어 있습니다. 충돌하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실제로 어느 나라가 셉니까? 현실적으로. 당연히 로마가 세죠. 당연히 로마가 세니 예수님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예수님을 그냥 바라보는 정도가 아니라 제국의 위협이 되고 제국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정말 위험한 사람으로 그들은 생각했었습니다. 로마 제국만 그렇게 생각이 아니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게 생각했고 많은 대중들도 예수님을 아주 위험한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유는 다른 유앙겔리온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유앙겔리온은 눈먼 자를 고치시고 병든 자를 낫게 하고 저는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통째로 바꾸도록 사람들을 인도하는데 사람들이 사랑에 기초한 그 유앙겔리온 속에서 감격하며 그분 앞에 자신의 삶을 새롭게 헌신하고 나가는 그런 류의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총과 칼로 복속시키고 피로 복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으로 복종시키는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이 두 유앙겔리온이 충돌하는 지점, 그 가장 극적인 충돌 지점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자가에 오늘 읽었던 우리 본문 요한복음 19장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 그 당시에 로마의 유앙겔리온에 가장 선봉적으로 그를 지켰던 사람이 로마 총독이었습니다. 근데 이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예수와 여러 가지 대화를 해보니까 이게 굉장히 정말 수수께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 가지를 물어봅니다. 그게 누가복음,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유앙겔리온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빌라도의 굉장히 심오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네가 누구냐? 네가 진짜 왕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중에 빌라도는 나름대로 거기에 대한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팻말을 썼다는 말은 뭔가 하면 십자가가 보통 처형 방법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십자가가 예수님이 달려야만 하는가? 여러분, 그 당시 로마 제국은 아무 사람이나 십자가에 달지 않았어요. 로마 제국의 십자가에 달리는 처형 죄수들은 죄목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처럼 다른 나라 이야기하는 사람이었어요. 다른 나라를 이야기하는 사람. 그리고 실제로 그 나라가 그 로마 제국에 엄청난 위협이 될 때 그들을 십자가에 달아맸습니다. 실제로 로마 제국의 황제 그가 나타날 초기쯤에 가장 유명한 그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스파르타쿠스의 난입니다. 여러분 뭐 미니 시리즈에서 스파르타쿠스 봤죠, 그죠? 약간 많이 각색된데 스파르타쿠스는 3년 동안 로마 제국을 거의 멸망시킬 만큼 굉장히 힘을 발휘했던 반란군이었습니다. 원래 노예였잖아요. 노예 검투사였는데 3년 동안 로마 제국 전체를 들썩날썩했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내부적인 분열에 의해서 다 죽게 됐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로마가 로마로 가는 길 쪽에다가 양쪽에 십자가를 전부 다 가로매고 그 반역자들을 모두 십자가에 달아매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로마 제국으로 들어오는, 로마 시내로 들어오는 모든 길 속에 스파르타쿠스의 그의 잔당들이 다 십자가에 달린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처참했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항상 어떻는가 하면 십자가에 어떤 사람들을 달아매는가 하면 자신의 유앙겔리온을 거절하고 다른 나라의 유앙겔리온을 따르는 자들을 다 십자가에 달아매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죄목이 굉장히 정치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이기 때문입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어떻는가 하면 구약에 예언받은 대로 유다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왕이 나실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은 로마 제국에도 항상 반역의 도시였습니다. 반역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왕, 나사렛 사람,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그 죄목은 빌라도가 십자가의 명패에 꼭 붙여야 할 명패였어요. 그러니까 이 유앙겔리온은 로마 제국의 유앙겔리온과는 완전히 다른 유앙겔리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빌라도가 이해했던 예수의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그 반대편에 섰지만 빌라도는 예수의 유앙겔리온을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 아, 이 사람 왕이구나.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이 뭐라 그러는가 하면 이 사람 왕 아니에요. 우리는 왕으로 인정 안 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읽어보면 이 사람을 자칭 왕이라고 해달라고 썼어요. 자칭 왕이라고 좀 써주세요 했는데 뭐라 그런가 하면 빌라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내가 내 쓸 거를 썼어. 그러니까 타치하지 마. <laughs> 나는 내가 보니까 이 사람 왕 맞아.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내면적으로도 굉장히 두려움에 가득 찼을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왕은 어떤 왕인가? 그게 바로 이 죄명의 명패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왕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날 예수님의 십자가가 섰을 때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오늘 이제 이게 종려주일인데 예수님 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높은 곳에서 오시는 자에게 영광, 그러면서 호산나라는 말이 지금 구원해 주세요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지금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만큼 예수님에 대해서 열광했던 사람들이 일주일 만에 어떻게 됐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를 죽이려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일주일 만에 뭐가 바뀌었는가 하면, 아, 내가 따를 유앙겔리온이 아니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같이 동조했었습니다. 그때 십자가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박는데 동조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람들은 십자가 앞에서 정체가 드러났어요. 뭔가 하면, 아, 내 유앙겔리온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로마 제국이었구나 입니다. 여러분, 21세기 오늘도 저희들이 살아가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교회에 모였습니다. 근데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과 우리의 일상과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여러분은 어느 나라의 추종자입니까? 여러분은 어느 나라의 추종자입니까? 사실은 십자가는 그래서 다음 십자가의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하면 십자가는 굉장히 우리에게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내면을 폭로하고 우리가 진짜 어느 나라를 따르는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십자가는 드러냅니다. 십자가 달리던 그날 사람들은 처음에 예수님 다 따른다고 했고, 심지어는 베드로나 이런 제자들 어떻게 했어요? 내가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막 주님을 안 따르면 난 성을 갑니다. 내가 장을 지집니다. 그래서 뭐 장 지지고 손가락 자르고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어떻게 했죠? 예수님이 <laughs> 아니 베드로야, 네가 닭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셨거든요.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 네버. 그랬는데 어떻게 했어요? 네버는 무슨, 예, 앞장서서 예수님을 <laughs> 저주했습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였습니다. 근데 그날 십자가에서 진짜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았던 딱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오른편에 달리셨던 강도님이십니다. 우리는 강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국에 가면 강도가 겨우 구원을 받을 텐데 아마 개털 모자를 쓰고 구원을 받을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장면 어느 해 묵상하다 보니까 내가 만약 2000년 전에 그 자리에 있었으면 나는 예수님을 돌팔매질하고 십자가에 다는 쪽에 섰을까? 아니면 예수님이 왕이신 줄 알아봤을까? 라고 생각하니까 전자였을 것 같더라고요. 후자의 가능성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예전 십자가에 달리신 분을 왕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대세를 따라 로마의 유앙겔리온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그날 십자가의 오른편에 달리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한 사람이 있습니다. 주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여기 보면 굉장히 간단한 말이 있는데 주 예수여 할 때 주라는 말입니다. 이 주라는 말 퀴리오스는 황제에게만 쓸 수 있는 호칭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당신의 나라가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라는 것은 그분을 왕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당신의 나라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부로 내 이름에다가 누구의 나라 뭐 이런 게 쓸 수 있습니까? 우리 감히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강도가 예수님을 보면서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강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뭘 본 겁니까? 예수님이 진짜 통치자이시고 그 나라의 임금이시고 그분이야말로 퀴리오스, 즉 황제의 존칭을 받아야 될 주님이시다 하는 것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 그때 십자가에서 정체가 딱 드러났을 때 단 한 사람만 그 나라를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그래서 약속하시죠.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있겠다고요? 낙원에 있으리라. 즉 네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유앙겔리온을 제대로 알아본 단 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의 만약에 이제 다시 오셔서 보좌의 우편과 좌편에 앉을 때 아마 그분이 우편에 앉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다 십자가의 그 2000년 전의 상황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기보다는 그분을 못 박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다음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에 보면 드러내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모든 것들의 속을 다 드러냅니다. 그 전까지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 같고 예수님이 주시는 떡이 좋고 예수님이 한 기적이 좋아서 그분을 계속 추종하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 그의 나라, 그가 섬기는 나라, 그가 따르는 나라는 로마 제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어디서 드러나는가? 십자가 앞에서 드러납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자가는 제국과 하나님의 나라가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그 지점에서 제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형을 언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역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거꾸로 사용하십니다. 여기서 못 박힌 게 예수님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실제로 못 박힌 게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이 여기서 못 박혔다고 이야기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십자가에서 진짜 악당이 누군지가 알았다는 겁니다. 로마 제국은 스스로를 악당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요. 로마는 세상에 평화를 주고 로마는 선한 나라야. 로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 세상 사람들도 로마 굉장히 좋아하죠. 로마의 문명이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굉장히 자랑하는데 사실 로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못 박고 아주 불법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을 대적한 악의 제국이었습니다. 그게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제국의 차원에서만 드러난 게 아니라 그 로마의 제국을 추종하는 모든 사람들의 개인도 똑같이 정체가 드러났다는 겁니다. 2000년 전에 우리가 만약 이 십자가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실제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은 자였다는 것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우리 죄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반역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에 있는 명패의 증거입니다. 로마 제국은 예수님을 반역자라고 못 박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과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의 반역자라고 명패 붙여보셨습니다. 이게 바로 바울이 이야기한 그 유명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하는 것의 핵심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로마의 대세를 따라 그 유앙겔리온을 좋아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정체를 고발하셨습니다. 우리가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 별로 안 좋아하고 다른 나라를 꿈꾸고 그 나라의 대세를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에서 드러날 때 예수님은 죽기만 하는 길이 아니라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도 십자가입니다. 방식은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우리도 거기에 달리면 됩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왜 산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내가 로마의 방식대로 살지 않는다는 뜻이고, 내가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는다는 뜻이고, 내가 세상의 원리가 나를 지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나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는 새로운 나라의 원리가 이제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뒤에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이라고 이상한 단어가 나옵니다. 내가 분명히 죽었다 그랬잖아요. 죽었다 그랬는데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것은 바로 내 나라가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더 이상 나를 지배했던 그 이전의 유앙겔리온이 이제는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나 새로운 유앙겔리온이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일어납니다. 누구든지 새로운 유앙겔리온을 받아들이고 그 나라에 들어오고자 하는 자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처럼 팔 벌려 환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그 적대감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해결의 십자가이고 화평의 십자가이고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한 가족이 되는 십자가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예, 우리는 이전에 다른 유앙겔리온을 따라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근데 십자가는 그곳에 있는 모든 악과 적대감과 원수됨을 다 거기서 깨부수시고 멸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인류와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만드시는 시작점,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저희들이 성금요일 고난주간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오늘 우리들에게 계속 질문하고 있습니다. 너의 유앙겔리온은 무엇이냐? 네가 십자가 앞에 서 있을 때 너는 정말 어떤 사람이냐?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팔 벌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의 모든 반역을 용서한다. 네가 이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새로운 유앙겔리온을 받아들이면 너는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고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는 새 백성으로 살아갈 것이다. 그 힘이 십자가를 통해서 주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끝은 부활입니다. 새로운 나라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생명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함께 경험하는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